그러니까 우리 몸이 지금 어떤 걸 연료로 쓰느냐예요. 그럼 우리가 번개탄하고 연탄을, 번개탄 뭔지 알죠? 번개탄은 어, 그 연탄을 지피기 위한 약간 소스 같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탄수화물 먹으면 번개탄처럼 몸에서 확 버닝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이걸 갖다 써, 먼저. 갖다 이렇게 불을 때워. 우리가 에너지로 쓰려고 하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근데 그 탄수화물 대사가, 그 탄수화물 대사를 우리가 항상 해왔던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먹고 나서 빠르게 버닝하고 식곤증이 오지. 그치? 밥 먹고 나면 졸리는 거 있었잖아요, 항상. 그거는 탄수화물 대사로 인한 거의 뭐 부산물이다 라고 볼 수 있다고 저는 어, 공부를 했답니다. <laughs> 아, 제가 의사가 아니어가지고 제가 아는 것만 얘기를 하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지방 대사는 연탄 같은 그래서 아주 지속적이고 꾸준히 더 대, 느, 느린 대사, 느리게 이제 태워지는 거죠. 탄수화물 대사는 이렇게 확 피곤해지는 게 있는데 지방 대사는 지방을 원료로 쓰기 때문에 좀 더 더 그 우리 안에 있는 체지방도 갖다 쓰고 같이 이러면서 몸도 더 슬림해지고 우리가 에너지를 계속 에너지틱하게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 지방 대사를 하게 되면 그 약간 피곤한 게 잔, 약간 잔병감처럼 약간 뭔가 이런 그런 게 없어졌어요. 그래서 저는 지방 대사를 추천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저는 사실 체질 검사도 받긴 받았어요. 혹시나 해가지고
나 그거 받고 싶은데 그런 거 어디 가서 받아?
논현역에 있는 그 뭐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사실 네, 네.
나중에 알려주세요.
거기 갔는데 거기 가서 체질에 돼지고기랑 소고기를 많이 먹으래. 너는 저한테 그냥 그냥 많이 드세요. 계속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음,
그래서 래피 오빠가 그 체질, 그 식체질, 자기 몸의 체질을 정확하게 알아서 안 먹고 먹는 것이 굉장히 명확하거든?
어, 어, 그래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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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그러고 나서 속도 편해졌고 엄청 건강해졌다고 해서 꼭 한번 가봐야지 했는데 사실 못 갔어.
어, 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알려주면 정말 가고 싶어.
어, 어, 그래요, 그래요.
왜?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는데 키로수가 안 좋은 걸 먹을 이유는 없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왜냐면 대체품이 다 있거든요. 굳이 안 먹어도 돼. 그리고 이거 저도 그렇다고 치킨을 아예 안 먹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이걸 이제 횟수가 줄어. 안 좋은 음식에 대한 횟수가 주는 거야.
알았잖아, 내가.
어, 아니까. 그러니까 조급한 성격은 이제 해가 되니라고 써 있어요. 그러니까 꼭꼭 씹어 먹어라. 이제 약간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듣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꼭꼭 씹어 먹는 버릇이 없지, 일단. 그리고 일단 소화력이 좋아. 소화는 잘 돼. 언니 소화 잘 되죠?
너무 잘 되지? <laughs> 야, 소화력이 안 좋은데 살찐 사람 본 적이 없어, 나는.
어. 나도 <laughs> 나도.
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. 소화가 되니까 계속 처먹는 거야. 왜 처먹겠어?
아, 진짜 웃겨. 어, 맞아, 맞아. 그래가지고 약간 저 조급한 성격이 있는데 그 래피 오빠가 그때 뭔가 이렇게 체크해줬던 거였나? 아무튼 그런 게 다 사실 연결이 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전 사실 막 사주를 믿고 이런 건 아니에요. 앞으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왠지 그런 연관이 없진 않다. 그 얘기를 듣고서 더욱 좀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이제 식단을 이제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키토가 다 고기만 먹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채소랑도 먹고 그리고 그 그냥 이거를 우리 몸에서 쓰는 에너지 자체를 지방으로 바꾸자는 거기 때문에 뭐 식물 중에서는 아보카도도 있고, 그러니까 다양하게 또 활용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괜찮다.
그거는 이걸 공부하고 이거를 실천하면서 또 찾아볼 수도 있는 거야.
음. 어, 그럼요, 그럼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.
그럼, 그럼, 그럼.
그래서 비건 키토제닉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쉽지가 않지.
음.
이제 약간 왜냐하면 지방이 갈- 관련된 것들은 고기가 좀 더 많아가지고 단백질도 우리가 먹긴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어,
그래서 처음은 그냥 너무 어렵지 않게 쉽게 할 수 있게 접근하라고 했을 때 약간 작은 성취를 느낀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더 강도를 높여가는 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, 선생님.
음, 어, 어, 좋아요, 좋아요. 네네. 우리의 이제 대사를 위해서 어, 지방을 위주로 지금부터 식사를 하면 좋겠다. 그리고 그거를 할 때 배고플 수 있어요. 이 몸이 배고프다라는 거를 너무 많이 느끼게 되면 저장 욕구가 강렬해지는 거예요. 이 몸도. 왜냐면 얘는 상, 생존이야.
음,
우리는 뭐 오늘 하루 대충 뭐 살아도 얘네들은 오늘 하루에 그 살아내야 되는 게 있으니까 생존이니까 어 얘가 제때 밥을 안 먹어?
음.
나 너무 배고프게 해? 그러면 이제 그 저장시키거든요. 그래서 그게 호르몬으로 또 나와. 그러니까 몸을 과도하게 저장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과도한 저장 신호를 켜지 않는 거야. 그래서 그 만약에 너무 배고프면 저는 그때 지방 그 버터를 넣은 버터커피를 넣- 먹거든요. 먹어보셨어요? 버터커피?
방탄커피. 나 알죠?
어, 방탄커피. 아, 진짜 제가
제가 살을 못 뺐지만 다이어트는 다 <laughs> try 해봤거든요.
어, 그래, 예, 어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그 방탄커피 먹고 바- 점심에 쌀을 먹으면 사실 어, 또 좀 다른 문제거든요.
고칼로리, 고칼로리 계속.
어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탄수화물 자체가 탄수화물이 인슐린을 불러와요. 인슐린 깨우잖아. 그 인슐린이 지금 다 우리가 하는 다이어트 인슐린이 가장 키워드의 호르몬이거든요. 그 뭐 다른 그 공복을 관여한 이런 호르몬도 다 빼고 인슐린이 제일 중요한 상태인데 인슐린이 나와서 얘는 저장하는 욕구가 굉장히 큰 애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 탄수화물이 확 버닝해 버리니까 이제 와서 남 잉여를 다 갖다가 이제 곳곳에 파 묻어놓는 거야.
음,
뱃살, 다리 막 이런 데다가 다 이게 저장해 놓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한 인슐린을 많이 깨우지 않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야. 그래서 그 탄수화물 먹으면 인슐린이 바로 아, 잘 잤다 이러면서 일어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탄수화물은 최대한 줄이는 거. 근데 사실 막 요즘 배란기 막 이런 것도 배란기도 있고 사실 생리도 있고 그런 그런데 그래서 탄수화물 자체를 아예 안 먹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저는 이 초반만큼은 이 일주일 정도 어, 좀 재미를 봤으면 좋겠다.
음.